오늘도 만나서 참 반갑습니다. 제가 어느덧 청년 사역을 맡아서 한 지가 이제 3달째가 돼갑니다. 네, 저는 한 6달 한 기분인데 아직 3달밖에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이 자리에 서면 여러분들 얼굴 보면 되게 반갑고 좀 설레고 떨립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매주 갈수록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서 되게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회개라는 것이 어떤 부담되고 무거운 것이 아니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오히려 기쁜 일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우리 말씀 노트 제가 첫머리에 이렇게 방향을 그려놨어요. 회개라고 하면 사람 중심의 이미지를 우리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변하지 않는 나를 보면서 실망하거나 내 죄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워지거나 내 모습을 털어놓으려니 부담스러웠던 어떤 나 중심의 회개였다면, 이제는 하나님 중심의 회개로 우리가 관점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이 증거하는 회개의 현장들은 부담과 무거움만 있지 않았습니다. 내 모습 부족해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으면 고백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도 그 사랑을 요청하시죠. 그래서 내 죄에 대해 어떤 눈물의 책임을 묻는 자리, 그런 자리가 회개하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용서를 선포하시는 자리라는 것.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회개는 하나님께 다시 가까워지는 것이다. 우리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람 중심, 사람에게 익숙한 회개에서 하나님 중심의 성경 말씀이 가르쳐주는 그 회개로 우리가 바꾸어가는 차원에서 오늘도 우리 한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 질문이 있으니 바로 나는 언제 회개할까입니다. 우리 새벽이슬 청년들은 언제 회개하세요? 죄 졌을 때. 오, 바로 이렇게. 아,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죄 졌을 때. 그렇죠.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할 수 있죠. 또 언제 회개하는 것 같으세요? 설교 시간에요. 아, 네. 제가 정죄를 했나요 혹시? <laughs> 회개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고, 좀 언제 회개한다는 질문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언제 회개할까를 생각하면서 거의 말씀 때 썼어요. 또 이렇게 우리 이렇게 의견을 주신 청년들도 계셔서 제가 거기 한 4가지 정도 썼던 것 같은데, 뭐 정기적으로 이렇게 시간을 내서 회개하시는 게 아니라면 사실 난 언제 회개할까 이걸 특정하기가 좀 어려울 순 있지만, 우리가 보통 많이 회개하는 순간은 이런 것들이겠죠. 내가 숨겼던 죄를 들켰을 때, 잘 숨겨왔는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들켰을 때, 혹은 내가 몰랐던 죄를 깨닫게 됐을 때, 그럴 때도 회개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잊었어요. 죄를 짓고 마음의 죄책감을 느끼다가 잊고 살았는데 어떤 마음에 찔리는 사건을 계기로 회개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데 사실 그동안 회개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밀려왔던 회개를 이렇게 한 번에 하나님하고 정산하는 느낌으로 할 수도 있었겠죠. 여러 가지 회개할 만한 상황들은 많이 있었을 텐데요. 이런 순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계기를 가지고 회개한다는 거예요. 계기가 있어서 회개한다. 누군가에 의해서 내 잘못이 드러나게 되거나 아니면은 뭔가 나를 압도하는 놀라운 사건을 겪어가지고 내가 죄를 깨닫게 되거나, 혹은 그 사건이 내 마음을 찌르는 계기가 돼서 잊었던 것을 기억하게 되거나, 하나님이 도움이 필요한 때를 만나서 회개하게 되거나, 특별한 계기로 인해서 내 죄가 드러나면 회개하는 거죠. 계기가 있다. 죄를 발견한다. 회개한다. 이게 우리에게 참 익숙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랬죠. 1년에 회개하는 타이밍이 몇 번 있어요? 특별 새벽 기도를 할 때, 수련회를 갔을 때, 이런 타이밍들이 생기는 게 이런 이유인데, 이게 대체로는 맞지만 다 맞는 것은 아닙니다. 정말로 내가 어떤 계기로 죄가 드러나면 사람은 진짜 회개를 할까요? 그걸 진짜 회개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제가 드라마 얘기를 하면서 한번 드리고 싶어요. 요새 유행하는 드라마들 보면 그 권선징악을 주제로 한 드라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더 글로리 다 보셨어요 혹시? 아, 네. 네, 저랑 같이 일하는 분들도 되게 이렇게 밤새서 보고 오시고 그러던데, 네, 저는 이번 주가 새벽이라서 전 못 그랬는데 이렇게 다 보셨더라고요. 더 글로리도 그렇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제훈 배우를 좀 좋아해서 이제훈 씨 주연의 지금 모범택시 2가 성황리에 방영되고 있습니다. 네, 광고는 아니지만 모범택시 2도 그렇고 이런 드라마를 보면요, 숨겨진 죄를 드러냅니다. 누군가가 숨겨왔던 죄를 드러나게 해요. 때로는 판을 잘 짜가지고 그들이 스스로 그 죄를 깨닫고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아팠던 사건들이 해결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드라마들이죠. 그런데 그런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은 한편으로는 되게 통쾌해요. 왜냐면 우리 실제 삶에 그렇게 잘 안 일어나니까 그런지 되게 통쾌한데, 한편으로는 뭔가 여전히 속이 답답합니다.
왠지 그들의 사과는 들켰기 때문에 하는 것 같고, 뭔가 이제훈 씨처럼 압도적인 능력으로 그걸 앞세워서 그 사람들을 옴짝달싹 못하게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무릎 꿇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특별한 계기가 있고 죄가 드러났으니 그들은 회개를 했을까요? 우리는 여기에 숨겨져 있는 걸 하나 발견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질문에 선뜻 그렇다라고 답하기 힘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계기가 있고 죄가 드러나면 회개를 하기보다는 그 사건을 해결한다는 게 더 맞기 때문이에요. 죄를 저지른 사건은 해결됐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변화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드라마 보면서 저 사람이 변화됐다고 느껴본 적 있으세요? 저 에피소드가 풀렸다. 저 사건이 해결됐다. 누군가는 책임지고 감옥에 가고 죄에 대한 값을 치렀다라고 생각하지, 어떤 계기로 우리가 죄를 알게 되고 그래서 회개했다는 건 조금 어색합니다. 그럼 우리를 한번 볼까요? 우리의 회개는 어땠어요? 여러분, 특별한 계기가 있죠? 뭐 사순절이다, 수련회다, 특별한 계기가 있어요. 기도하게 됩니다. 잘못을 고백한 것도 맞아요. 그런데 그 회개가 내 잘못과 죄책감을 해결해 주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회개를 통해서 진짜 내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섰다라고도 할 수 있으신가요? 죄라는 그 사건, 특정 사건, 내가 거짓말한 것, 욕한 것, 누군가와 싸운 것, 그것 자체는 해결됐을지 몰라도 내 삶이 변화되지 않았다면 어쩌면 우리는 회개를 한 게 아니라 그 문제적 순간만을 벗어나려고 한 걸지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요, 그 지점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한 명은 천국에 갔고요, 한 명은 지옥에 갔습니다. 이 누가복음 16장 오늘 본 말씀에는 몇 가지 주제가 들어있긴 하지만 우리는 27절 이하부터 나오는 회개라는 부분에 좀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보려고 해요. 우리 27절 말씀 혹시 앞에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27절 말씀부터 보면 이제 지옥에 간 사람이 자신은 구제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집에 있는 형제들을 생각합니다. 나는 지옥에 있지만 형제들만큼은 자신처럼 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27절, 28절 말씀을 이렇게 하죠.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아브라함에게 간청하는 겁니다. 구하노니 나사로를, 죽어서 지금 천국 온 그 나사로를 좀 내 아버지 집에, 우리 형제들 살고 있는 그 집에 보내주십시오.
28절 보여주실래요? 내 형제 다섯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나사로가 가서 증언하게 해서 그들은 이 고통받는 곳에 좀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충분히 우리가 상상할 수 있을 만한 질문, 간청을 하죠. 자기 집 앞에 있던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왔으니 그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서 집 앞에 나타난다면, 그래서 야, 네 형 지금 죽어서 지옥 갔다, 너네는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면 회개할 겁니다라는 거겠죠. 근데 29절 보면 아브라함의 대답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 29절 말씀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어라 라고 얘기해요. 실제로 모세와 선지자들이 살아있어서 그런 건 아니죠. 모세와 선지자들은 죽었지만 저기 나오는 모세와 선지자들이란 말은 모세를 통해 주신 모세오경 말씀, 창출 레민신, 그리고 그 외에 구약 성경에 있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성경 말씀이 이미 그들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그들에게 있으니 그것을 들으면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저는 솔직히 여기서 그거 보고 이 생각했어요. 들을 사람이면 이미 들었죠. <laughs> 그러니까 그거 안 들을 것 같으니까 좀 나사로라도 부활시켜서 보내달라는 거잖아요 라는 건데, 다음 절에서 한 번 더 간청을 해요. 30절에 보면 이르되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 말씀이 있다고 듣지 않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만약에 죽은 자 중에서 그들에게 부활해서 가는 자가 있으면 그걸 보면 그들이 깜짝 놀라서 아, 진짜 지옥 갈 수 있구나, 천국 갈 수 있구나, 그거 알게 돼서 회개할 겁니다 라고 얘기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마지막 31절에서 한 번 더 얘기합니다. 회개의 시작은 무엇으로부터 하는가? 우리 31절 말씀은 다시 한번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는다면, 즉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아무리 놀라운 계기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회개라는 것은 엄청나게 놀라운 계기가 있어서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서야지만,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들어야지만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걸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기라는 건요, 유용해요. 계기라는 게 소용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계기가 있다고 모두가 회개하는 것은 아닙니다. 계기가 있으면 그게 보통 비일상적인 경험이잖아요. 특별한 경험. 그러다 보니 사람의 감정을 고취시킵니다. 업시킵니다. 결단력이나 행동력이 높아지게 해줍니다. 문제는 사람은 계기를 통해서 나의 죄인된 모습을 발견하기보다는 내가 뭘 잘못했지? 어떤 행동이 잘못됐지? 그 사건과 행동에 초점을 맞추기가 너무 쉽다라는 거예요. 그 계기를 통해 알게 된 나의 죄의 사건, 잘못된 행동들을 주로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왜 그 죄를 짓게 되었을까? 나의 모습, 나의 생각, 나의 영혼의 상태, 나의 변화에까지 다다르지 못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계기라는 건 감정을 고취시킬 수는 있지만 정말 뭐가 잘못된 건지는 알려주지 못하는 거죠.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말씀은 야, 신요셉, 네가 뭘 잘못했어, 그걸 알려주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그 사람의 참 죄의 지점을 비추어 줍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베드로에게 와서 너 세 번 배신했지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고 있니? 라는 핵심 질문을 던지듯이 우리의 영혼과 생각을 살피게 합니다. 오늘 누가복음 말씀의 31절이 그렇습니다. 아무리 놀라운 계기가 있어도 말씀 앞에 서지 않으면 회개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회개하는 사람은 계기를 넘어서서 말씀을 듣는 사람이 한다는 겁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려고 해요. 우리 이 말씀 혹시 준비되었으면 앞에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 있군요. 네, 우리 같이 이 말씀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여러분, 계기라는 건 죄의 사건, 잘못된 행동을 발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렇지만 죄의 사건 너머에 있는 나의 모습, 내 생각, 내 영혼의 상태를 볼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은 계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건만 해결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왜 멀어졌을까? 어떻게 하면 다시 가까이 갈 수 있을까? 그 사람의 그 영혼의 근본적인 변화로 인도하는 것은 말씀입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회개라는 건 제가 말씀 노트에 써놨어요. 뭐 적진 않으셔도 돼요. 회개라는 건 청소가 아니라 청결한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회개를 청소처럼 생각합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으면 청소를 하죠. 엄마의 잔소리, 내 방을 어느 날 열고 들어갔는데 풍겨오는 냄새, 쌓여진 쓰레기, 받은 충격, 아, 청소해야겠다. 그럼 청소를 합니다. 특별한 계기가 있으면 우린 청소를 해요. 근데 그 청소 한 번이 그 사람의 인생을 청결한 것으로 바꾸어 주지는 못합니다. 방은 해결됐죠. 근데 그 사람이 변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진짜 회개는 단순히 한 번의 청소를 하는 일이 아니라 더러운 걸 발견했으니 한번 청소해야겠다 하는 것을 넘어서서 청결하지 못했던 자신의 모습을 깨닫게 되는 것, 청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변화하는 겁니다. 회개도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 계기가 우리를 회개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회개는 그때쯤 되면, 그 타이밍 되면, 그 좋은 계기가 나의 마음의 찔림이 한번 딱 있으면 그때쯤 한번 몰아서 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계기는 시작점이 될 수는 있지만 진짜 회개에 이르도록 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설 때입니다. 여러분, 발등에 불 떨어지면 회개하겠죠? 발등에 떨어진 불 열심히 끌 겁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예요? 발 위에 떨어진 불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불이 어디서 떨어지고 있는가, 그걸 끄지 않으면 계속 발 위에 불이 떨어질 겁니다. 아 뜨거 하는 사건은 우리가 발등 위에 있는 불을 보게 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불이 어디서부터 떨어지고 있는지, 나의 영혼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를 보게 해주세요. 죄라는 사건을 넘어서서 내 영혼과 생각을 비추어 주는 것, 나의 참된 변화를 이끌어 주는 것은 계기가 아니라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회개와는 조금 다르죠. 회개는 타이밍 잡아서 하는 게 아니라 항상 하는 겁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니까.
우리가 어제 가장 모임을 하면서 어떤 분이 나눠주시기도 했어요. 어떻게 하면 매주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을까? 왜 못 그랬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눈다고 하셨어요. 그 자리가 회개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리잖아요. 무엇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방해하고 있는지를 걷어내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리니까요. 회개는 타이밍이 아니라 항상 하는 것, 그리고 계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서 말씀에 나를 비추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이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회개할 수 있습니다. 회개가 어떤 특별한 계기가 있을 때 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회개에 대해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 회개하십시오라는 말보다 말씀 앞에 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십시오. 그러면 그저 한 번 죄를 털어내고 끝나는 사건만 사라지는 회개가 아니라 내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진짜 회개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지난주 사순절 챌린지 말씀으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걸 잘 했는지 못했는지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그리고 그걸 내일 하든 내일 모레 하든 언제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그 자리가 회개하는 자리고, 그 자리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자리고, 그 자리가 그냥 한 번 청소한 자리가 아니라 청결한 삶으로 바꿔가는 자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과 영혼과 생각을 비추는 참된 회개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새벽이슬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